요거를 한번 해볼까요? 자, 터미널 꺼내면은 자, pip list를 보시면 지금 장고가 나오는데, 자, pip show 한 다음에 장고를 하면은 이 장고라는 패키지가 정확하게 어디 설치되어 있고, 네, 뭐 거기에 대한 정보 같은 게 나와요. 자, 요거를 드래그에 선택한 다음에 엔터하면 이게 복사가 되고요. Shift insert로 붙여. 어, 아니 안 되네. 여기서 안 되네. 이거는 여기서 이렇게 하고 컨트롤 C, CD 하고 컨트롤 V, 컨트롤 V 되네요. 네. CLS 한 다음에 보시면은 자, 여기서 start 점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 폴더가 열리는데 여기에 설치가 되네요. 장고를 들어가 볼게요. 요건 아니겠죠? 요거 여기 보시면은 conf에 project template이라고 있는데, 자, 뭐 app template도 있네요. 여러분이 start project를 하면은 여기에 있는 파일이 복사돼서 만들어진다. 여기에 보면은 tpl이라고 돼 있잖아요. 네. 요 빼기 tpl이 다 빠져가지고, 네. 다시 한번 정리. 자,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요 파일 manage.py 그거는 네. 요게 그냥 복사돼서 나온 거예요. 네. Project name 요거는 이제 사이트 2였죠. 네. 요대로 이렇게 만들어진다. 뭐 이거는 사실 굳이 <clears throat> 처음에는 모르셔도 됩니다. 네. 다만 내가 뭐 궁금하다. 이 장고가 설치가 됐는데 어디 설치된 거야? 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